안녕하세요. 단타티비 이태건입니다. 자, 전일 제가 말씀드렸죠. 어, 만 삼천 원 그리고 만 이천, 만 이천 원까지 한번 매수를 한다 말씀을 드렸는데, 자, 아침에 좀 팔았어요. 거의 다 좀 팔고 조금만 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슈팅하면 다 팔 거고, 어, 밀려도 그냥 다 팔겠습니다. 어, 한 오 퍼센트 이상 충분히 수익 나왔죠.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대로, 어, 비덴트 단타가 성공하는 그런 모습 보여줍니다. 어, 중요한 거는 결국 명분이다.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계속 말씀드릴 거예요. 음, 비덴트 이전에도 몇 개 있었고, 음, 오늘 비덴트도, 어, 충분히 괜찮은 수익 나올 수 있었습니다. 어, 이런 종목은 매매가 계속 똑같습니다. 음, 급등 후에 눌림, 눌림을, 어, 통한 반등. 그래서, 어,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충분히 수익 내기, 어, 쉬운 그러한 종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침부터 비덴트 깔끔하게, 어, 매도하고 오늘 장을 시작하네요. 네, 수익 축하드립니다. 다음 종목 있으면 또 말씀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, 어, 알림 설정 해두시면은 제가 종목 올릴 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